육 번 보죠. 아이, 뭐 이 정도야 뭐 간단하죠. 항상 성립해야 하래요. 뭐야? 어, 얘 다 넘길게요. 그러니까 x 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임마가 크거나 같다. 넘기니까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구 이렇게 생기네. 즉 얘를 에프엑스라고 보면 이 에프엑스의 무슨 값이 가장 작은 최소값이 뭐보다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구보다 항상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잖아. 그지? 얘 최소값 구하면 되겠네. 자, 그러면 f'x는 어디에서 함수가 최소가 나오는지 보자 했더니 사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예요. 사로 묶이죠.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x 마이너스 일에 인수분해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돼요. 즉 얘가 영 되는 놈에서 그 값인데 어차피 얘는 영이 안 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따라서 이런 놈이야. x 마이너스 일. 여기가 일이죠. 마, 뿔. 그러니까 뭐야? 일에서 뭐에? 감소했다 이렇게 증가할 거야. 이런 놈이죠. 일 집어넣어봐요. 어디에다? 여기다 일 집어넣어야지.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삼이에요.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이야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뭐가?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구가. 맞죠? 자, a를 기준으로 보면 a제곱 마이너스 a고요. 마이너스 삼 넘어와봐. 얼마야? 마이너스 육이 되죠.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인수 분해가 되네요. 마이너스라고. 그지? 즉 a 플러스 이, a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삼 사이에 있어야 되겠지. 사이에 있어야 되겠지. 근데 구하라는 게 뭐죠? 아, 개수를 구하래. 그러니까 얘에서 얘 뺀 다음에 양쪽에 다 있으니까 이를 더해서 여섯 개. 오케이?